띄워주시겠어요? 네, 오늘 말씀 주제 뻥튀기입니다. 뻥튀기. 전도사님이 이제 뻥튀기, 그러니까 뻥튀기 하다, 뭐 뻥튀기 되다 이거를 사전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어떤 상황 또는 물건의 가격 따위가 실제보다 부풀려지다. 여러분 뻥튀기, 그러니까 뻥튀기 되다, 왜 뻥튀기 하다 이런 표현 혹시 들어봤나요? 그런 말 안 들어봤나? 선생님 때만 썼나? <laughs> 그러니까 어떠한 물건의 가격, 그런 상황 또는 그런 것들이 이제 실제보다 부풀려진 그런 거를 이제 뻥튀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우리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우리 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우리가 이제 빌립보서 4장 10절에서 13절 말씀을 가지고 이제 설교를 선생님이 할 거, 전도사님이 할 건데, 10절 처음 내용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그래서 크게 기뻐하고 있고, 또 이제 11절 보면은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제 자족이라는 것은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그런 걸 배웠다고 하고, 또 그 다음 구절 보면은 내가 뭐 배고플 줄도 알고 배부를 줄도 알고 궁핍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안다. 그리고 마지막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고 내가 자족하기를 배우고 내가 풍부할 줄도 알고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라는 이런 메시지를 전한 사도 바울이 이 글을 썼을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네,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 예수님을 전하다가 잡혀가서 감옥에 끌려가서 이제 갇혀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상황은 바울이 이렇게 처형될 수도 있고 풀려날 수도 있고, 이 둘 중에 하나의 그런 상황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바울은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풍부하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안다. 이제 이런 말들을 계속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제 이 구절을 보고, 아, 어떻게 하면은 이 감옥에서도 이러한 말을 할 수가 있을까?
기뻐한다? 감옥에서 기뻐할 줄 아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을 해봤어요. 믿지 않은 사람들은 감옥에서 내가 크게 기뻐한다, 뭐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을 보고 세상 사람들은 어쩌고 뭐 정신 승리하는 거 아니냐, 네 상황은 그거밖에 안 되는데 뭘 기뻐하냐, 뭘 자족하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세상 사람들이 말할 법한 그런 뭐 정신 승리 이 정도 수준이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은 풍부도 해봤고 가난도 해봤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그런 출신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바울은 첫 번째로 이제 바리새인 출신이었어요. 바리새인 많이 들어봤죠? 성경을 신약 성경을 좀 읽어봤다면은 바리새인이라는 단어는 한 번쯤 봤을 거예요. 그리고 로마 시민권자, 그리고 또 바리새인에다가 로마 시민권자이고 학식 또한 뛰어났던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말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사도 바울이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원래 사도 바울은 저렇게 저런 좀 약간 특출난 좀 이렇게 뭔가 엘리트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엘리트 출신이었던 사도 바울은 열심히 교회를 박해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네, 이런 바울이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 이렇게 좀 생소할 수도 있어서 바리새인이 정확히 뭔지 모를 수 있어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해줄게요. 일단 바리새인들은 당시에 존경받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사람들이 아, 저 사람들은 율법을 막 잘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야 하면서 이렇게 떠받들고, 바리새인들은 그래 내가 좀 거룩하지 막 하면서 이제 살짝 목이 이렇게 빳빳해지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좋은 혈통, 좋은 학력, 좋은 연줄. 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뭐 학연, 지연, 혈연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연줄도 좋았고 좋은 학력에 좋은 혈통까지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엄청난 그런 성공의 기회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이 산헤드린이라고 하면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데에 앞장섰던 그런 종교 법정이에요.
그런 종교 법정의 수장인 그 대제사장이 사도 바울 보러 내가 너에게 살인 허가증을 줄 테니 그리스도인들을 다 잡아 죽여라 라고 할 정도로 그 대제사장에게 그렇게 신임을 받는 존재였고, 그렇게 이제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행동으로 열심히 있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입지가 있었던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산헤드린의 대제사장이라고 하면은 요즘으로 따지면은 뭐 한 대법원장, 이제 막 판사 중에 판사, 이제 막 왕이 판사 중에 왕, 약간 이 정도쯤 되는 그 사람에게 직접 어떠한 명령을 직접적으로 받을 만큼 그렇게 조금 이제 사도 바울은 성공의 길이 확 트여 있었던 사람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 자, 말씀 다음 띄워주시겠어요? 그렇게 성공의 길이 확 열려 있었고 모든 것을 취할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 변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알고. 아멘. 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세상에서 주는 그런 돈과 권력, 명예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다 배설물로 여겼다고 지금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또 말씀 한 구절 넘겨주시겠어요? 그래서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제 내가 사는 것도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세상에서 주는 그런 부와 명예, 권력이 다 그냥 나에게는 배설물이야 라고 느껴지니까 감옥에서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할 수도 있었던 거고, 자족하기를 배울 줄도 알았고, 그리고 내가 풍부할 줄도 알고 배부를 줄도 알고 뭐 배고플 줄도 알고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아는 그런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예수님으로부터 그걸 배웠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선생님이 왜 제목을 뻥튀기라고 했냐면은 이게 사도 바울이 선생님이 진짜 한번 곰곰이 생각해봤어. 아, 과연 감옥에서 내가 이렇게 풍부하고 부하다고 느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냥 단순히 이렇게 내 안에 복음이 들어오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은 내가 어떠한 상황에 처했든지 이제 거기서 좀 뭐 불안과 그런 막 좀 억압받는 느낌보다는 좀 뭔가 해방되고 그런 자유함을 뭐 물론 느낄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자신 있게 당당하게 내가 부할 줄도 안다, 내가 풍부하다, 내가 지금 배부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전도사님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여러분 알 거예요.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감옥에서 풍부할 줄 알았던 사도 바울은 이제 약간 저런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이 한 가난한 과부의 그 두 렙돈이 부자들이 헌금을 많이 한 것보다 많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과연 두 렙돈이 얼마나 될까? 선생님이 찾아보고 계산기 두드려 가면서 한번 환산을 해봤어요. 두 렙돈이 얼마길래? 하니까 우리 돈으로 약 37원이에요. 우리 돈으로 환산을 하면 지금 그러니까 37원. 그러니까 렙돈이라는 게 당시에 가장 작은 화폐 단위. 우리나라로 치면 10원이지, 10원. 우리나라보다 좀 잘 살았나 봐. 우리나라는 20원이겠죠, 두 렙돈이면. 근데 여기는 37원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당시에 부자들이 헌금하면 헌금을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돈이 많잖아. 보통 이제 뭐 한 돈이 많은 사람이 한 100만 원쯤 할까 하고 우리 이제 뭐 수표 하나 딱 넣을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은 굳이 그걸 동전으로 막 10원짜리 100원짜리로 해서 뭐 그 주머니에 넣고 이거 막 끌고 와서 헌금통에 우르르르 쏟아내면서 그렇게 그 헌금을 했다고요. 내가 이 정도 된다, 내가 이 정도 갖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괜히 그 솔직히 지폐 한 장이면 되는 거, 뭐 달란트도 엄청난 가치가 있어서 한 달란트만 넣어도 이제 됐을 텐데, 이제 막 괜히 막 한 몇십만 렙돈을 막 가지고 10원짜리로 그냥 막 환산해서 갖고 왔던 거지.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들 거 다 필요 없고 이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자신의 모든 생활비를 넣었던 그 가난한 과부의 그 37원이 저 많은 그 헌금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죠. 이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어떻게 부할 줄 알았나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것 같아. 내 마음에 이제 이 여인, 이 가난한 과부 이 여인처럼 이 두 렙돈이라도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쓰인다면은 내가 굶더라도 기꺼이 내어 드릴 수 있다라는 이 마음, 좀 배부르지 않겠니? 그러니까 좀 부모님도 이런 말 하잖아. 나는 너희들이 밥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내가 고라도 주님한테 이렇게 드릴 수 있어서 뭔가 배불렀던 것 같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물론 뭐 물질적인 것도 이렇게 선교를 위해서 엄청 많이 썼지만 시간도 그렇게 썼던 것 같아. 감옥에서도 선교하고 전도하고 사람들에게, 이 빌립보서는 좀 위로의 중점이 있는 말씀이거든. 그래서 막 사람들 위로하는 글 쓰고 선교의 글을 쓰고 막 여러 가지 예수님을 전하는 글들을 감옥에서조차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하면서도 이렇게 했던 거지. 그래서 감옥에 있으면서도 자신이 갖고 있는 소유, 그러니까 즉 헌금을 이렇게 많은 이들에게 선교로 이렇게 흘려 보내면서 그리고 또 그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고 전도하고 선교하고 이제 복음 전하고 또 위로하는데 이렇게 좀 알차게 그 정말 조금의 돈과 시간이라도 정말 가치 있게 써서 사도 바울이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어디에 이렇게 너희들 어떻게 뭐 식사라도 하면서 10,000원을 보내서 굶고 있는 이들이 그 10,000원으로 이렇게 식사를 했다면은 그 10,000원은 10,000원의 가치만 했었을까? 그러니까 굶주리고 이제 거의 막 배가 골아서 이제 죽으려고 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5,000원이라도 주면서 아 뭐 국밥이라도 한 그릇 해요 해서 줬으면은 선생님, 그 전도사님 생각했을 때 이 5,000원 단순히 5,000원의 값어치만 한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이 5,000원이 한 생명을 살리고 한 영혼을 살리는 데 쓰였다면은 이 5,000원은 5,000원의 값어치를 한 게 아니라 그 이상 정말 좀 어떻게 우리가 환산할 수 없을 정도의 가치로 사용이 되었을 것 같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내가 풍부하다, 배부르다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다시 넘어와서 그래서 한 가지 또 그냥 이거는 그냥 잡지식, 배경지식인데 이 부자들이 이제 막 헌금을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 이 임금, 최저임금, 최고임금이 있었어. 어느 정도 임금, 그러니까 최저임금과 최고임금 간의 차이가 7배가 넘으면 안 돼. 그러니까 돈을 제일 많이 벌어도 만약에 제일 못 버는 사람이 뭐 하루에 만약에 8시간씩 30일 일해서 한 달을 월급을 한 150만 원 받아. 그러면은 제일 적은 사람이 150만 원이라는 그런 책정이 있으면은 제일 많이 받는 사람 거기 7배인 7, 5, 35, 1,050만 원 밖에 못 받았던 거지. 그래서 사람들의 재산의 그 갭이 7배, 법적으로 따졌을 때 7배밖에 나면 안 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부자들은 솔직히 7배 가지고 이게 욕심이 찼을까? 실은 자 생각을 해보자. 요즘에 보면은 뭐 삼성 뭐 회장 막 이런 사람들 보면은 막 수십조 원을 막 가지고 있잖아, 돈을. 거기에 7분의 1만 갖고 있어도 참 얼마나 좋겠어 우리가. <laughs> 그것처럼 이제 뭔가 좀 감이 오지. 그러니까 7배가 넘으면 안 돼, 아무리 부자여도 갖고 있는 소유가. 근데 이 사람들은 좀 이런 부당한 이익을 취하고 사람들 앞에서 보이려고 막 그걸 굳이 동전으로 막 바꿔와가지고 막 쏟아붓는 이런 행위를 하는 거 보니까 이 부자들은 돈이 많지만 가난한 사람들이었던 거지. 예수님이 난 너희들 헌금 기쁘게 받지 않아. 차라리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준 저 두 렙돈을 낸 가난한 과부의 헌금이 더 너희들의 낸 헌금보다 더 값지고 더 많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그래서 이렇듯 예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는 분이시다. 그래서 중심을 보는 이유는 이 중심이 중요해서인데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중심에 예수님이 있고 이 예수님을 마음을 품은 자들이라면 뭐랄까, 이 작은 나의 소유라도, 내 시간, 나의 조금의 시간이라도, 내 작은 소유라도 뭔가 이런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나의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는데 사용을 이렇게 하는 사람인 것 같아. 이 중심이 좋은 사람은. 그래서 이제 요즘 이제 선생님이 이제 이 말씀들을 가지고 이렇게 예를 들었는데, 선생님이 이제 사실은 이런 말씀, 그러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뭔가 생각이 빡 왔던 게 군대에서였어. 군대에서 이 빌립보서 말씀 보면서 아, 감옥에서 과연 비천할 줄 알고 부할 줄도 아는 이런 바울이 어떤 마음이었을까 계속 묵상을 하다가 뭔가 번뜩 떠올랐는데, 아까도 나눴지만 뭔가 세상 사람들이 이 부자다, 풍부하다의 기준이 뭔가 이 많은 돈을 가지고 많은 돈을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보고 부하다, 풍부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봤자 결국 이 사람들은 만약에 뭐 1억짜리 뭔가 뭐가 있을까요? 뭐 양말이 있어. 1억짜리 이 양말을 신고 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와, 막 저 사람 막 양말이 1억이래 하면서 막 띄워주잖아. 근데 결국에 1억으로 1억 원어치의 값어치밖에 하지 못한 그런 경우인 거고. 근데 만약에 우리가 1,000원, 5,000원, 뭐 10,000원이라도 이렇게 정말 이거를 필요로 하는 이웃이 있으면 이걸 나누고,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아프리카의 막 기아들, 굶주려서 자 배고파서 죽는 그 애들이 뭐 하루에도 막 수백 명 막 이렇게 된대요. 그래서 우리가 눈 하루, 하루 딱 자고 일어나면 이미 이 배가 고파서 죽은 이 인구가 엄청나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1억짜리 양말은 이 1억은 못 쓰더라도 내가 5천 원, 10,000원으로 이렇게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면은 이 5천 원의 가치는 정말 1억을 넘어서 생명은 값으로 환산을 할 수 없는 거니까, 이렇게 값지게 사용을 한다면 정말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내가 부자다, 나 풍부하다, 나 배부르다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물론 이런 물질적인 것도 뭐 그런 거지만 선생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시간도 참 중요한 것 같아. 이제 시간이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꿀 같은 이런 주말 오전에 나와서 안 자고 예배를 드리러 나온 거 아주 가치 있게 시간을 사용하고 있다고 전도사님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우리가 삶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 안에서 빼놓으면 안 되는 것, 정말 기도와 말씀. 그리고 선생님 한 가지 추가하자면 이 기도의 항목 중에서 이 중보 기도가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중보기도가 우리가 물론 뭐 5천 원, 10,000원으로 이 물질적으로 가난한 그 아프리카 기아들, 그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뭔가 이 물질적으로 이렇게 음식을 살 수 있는 어떠한 그런 물질을 제공을 할 수 있지만 이 중보로도 살릴 수 있다고 보거든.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헛되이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누군가를 살리는 데에 시간을 쓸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네, 뭐 제가 하는 말이 꼭 어디 뭐 후원을 해라 뭐 <laughs> 이런 말은 아니고, 전도사님도 얼마 전까지 후원을 하다가 재정적인 <laughs> 문제로 인해서 <laughs> 잠깐 중단했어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 이제 전도사님이 군대에서 이 돈의 가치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의 이 풍부함의 이런 뭐랄까 이런 마음에 대해서 묵상을 하다 보니까 이게 빡 와서 이제 그때 군대에서 이제 선생님 그 전도사님도 이렇게 후원을 시작했던 거였거든. 이제 마침 이 말씀을 보니까 이제 유튜브를 보는데 괜히 막 굿네이버스 막 이런 데서 막 걸식 아동들 막 광고 나오고 그러잖아. 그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방금 말씀 봤으니까 이 아이에게 한번 후원을 해볼까 해서 그 아이 막 이렇게 한번 눌러보고, 근데 이상하게 한번 그걸 시작하고 나니까 알고리즘 때문인지 뭔지 몰라도 <laughs> 계속 그런 광고가 나오더라고. 그래서 아 그래 한 명만 더 해보자 해서 어떤 선교사님 뭐 하고, 아 한 명만 더 해보자 하고 또 어떤 선교사님 또 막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다가 이제는 뭐 더 내어줄 저기가 없어서 <laughs> 그만뒀는데, 네 아무튼 그래서 네 이런 걸 참, 네 전도사님은 그게 좀 적은 돈이었지만 저는 그 정말 이만큼의 돈을 이만큼의 값으로만 쓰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네, 누군가는 네, 여러분들 참 네, 그렇습니다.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래서 이만 끊고 <laughs> 네, 그래서 결론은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그런 일체의 비결, 즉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제 이 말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살아갈 때 나의 이런 작은 도움이나 기도를 통해서 생명이 살아나는, 네, 작은 걸로도 많은 것을 이뤄낼 수 있는 오늘 주제처럼 이런 뻥튀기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정말 최대한의 가치로 잘 활용을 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좀 잠깐 기도하고 이제 주기도문 하고 마칠게요.